안녕하세요. 영원한 아이돌 장우혁입니다. 제가 그동안 스타벅스와 블루보틀을 여러분들에게 비교하는 영상을 어, 찍었었는데요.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날입니다. 너무너무 즐거운 크리스마스 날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가고 싶었던 두 곳을 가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푸그렌, 그리고 두 번째는 인텔리젠시아입니다. 인텔리젠시아 커피는 제가 미국에서 여러 차례 다녔었고 영상도 간간히 찍어서 올렸었는데요. 오늘은 드디어 한국에서도 인텔리젠시아의 커피를 먹을 수 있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푸그렌. 푸그렌은 사실 일본에서 있는 걸로 아는데 제가 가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푸그렌도 가볼까 합니다. 푸그렌은 새벽 두 시까지 한대요. 왜냐면 어, 주류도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곳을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자차를 이용하지 않고 대중교통을 이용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것저것 찾아봤는데요. 버스, 지하철, 그리고 택시가 있는데 굉장히 괜찮은 방법을 찾았습니다. 우버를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봤는데요. 삼십 퍼센트 프로모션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세 번 정도 프로모션 적용된 금액으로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버도 한번 타보고 버스도 타보고 하겠습니다. 항상 저는 택시하면 카카오 택시였거든요. 그런데 우버에서 이렇게 너무 좋은 프로모션을 한다고 합니다. 쿠폰을 자주 준다고 해요. 광고 아니고요. 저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우버 택시를 한번 불러서 인텔리젠시아 커피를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휴, 이렇게 사람 많은데요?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되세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인텔리젠시아에 도착했습니다. 약간 좀 서촌 좀 느낌 나게 기와네요, 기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주문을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너무 밝아가지고 약간 창피하긴 한데 여기 이런 것도 있고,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한잔 하시는 거세요?
네, 산미 있는 걸로.
셀러브레이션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하셨습니다.
네, 시즌 에스프레소 프로모션 이거예요?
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크리스마스 날에 와서 그런지 사람이 굉장히 많고요.
뭔가 약간 토, 로스트, 아, 프레, 프렌치 로스트. 네, 토스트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제가 요걸로 시켰거든요. 굿즈들이 많네요. 어. 아, 후드가 있어, 후드. 여기 천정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와, 진짜 좋다. 오늘은 아쉽게도 드립이 안 된다고 하네요. 커피가 왔습니다. Celebration Blend 인텔리젠시아 연말 연시를 기념해요. 음, 인텔리젠시아를 한국에서 먹다니 대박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한약 같은데? 음, 와, 진짜 너무 맛있어. 미쳤어, 미쳤어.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미쳤어. 아, 와, 최고, 최고. 진짜. 지금까지 제가 먹은 인텔리젠시아 커피 중에서도 최고예요. 아, 와, 너무 맛있어요.
맛있으세요?
오, 대박인데? 미국에서도 엄청 많이 다녔는데 이게 제일 맛있는데? 진짜로. 이 색깔이 좀 약간 달라가지고 좀 걱정하면서 먹었거든요.
네, 맞아요. 네네네. 근데 괜찮아요.
어, 근데 깜, 너무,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제가 원래 잘 얘기 안 하는데
제가 아침에
최고, 최고. 진짜.
오늘 그냥 크리스마스니까
아, 오늘 또 이제 그, 거기 가요. 푸글렌.
푸글렌 대박 좋아하시나 봐요.
네. 네.
좋네요.
진짜 너무 맛있다. 제가 우버를 탔잖아요. 만 천팔백 원. 진짜 너무 싼 거, 정말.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왔다. 여러분들 광고 아니에요. 우버 괜찮습니다. 여기에 크랜베리, 여기 오렌지, 뭐 이게 그대로 느껴져요. 정말. 자, 요거 무조건 내가 하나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압으로 추출해서 되게 주시한 에스프레소예요. 같은 거 비교해서.
오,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에스프레소를 주신다고 하네요. 어우, 감사합니다. 어우, 잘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감사합니다. 어, 너무 귀한 커피를 주셔서. 에스프레소인데 에스프레소 같지 않다. 와. 같은 거예요. 같은 거를 그냥 에스프레소만 저온으로.
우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음, 이 신맛을 좋아하지 않는 분은 힘들 수도 있어요. 와, 에스프레소가 이런 맛이 난다고? 와, 진짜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화이팅! 와, 여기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인텔리젠시아. 아유. 한국적인 것도 가져가면서 인테리어를 했다. 아, 제가 한번 운영, <laughs> 운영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기가 막혔습니다, 맛이. 자, 그럼 저는 근처에 이 식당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메밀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쪽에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제가 있던 곳이다 보니까 좀 더 창피한 것 같아요. 들기름 막국수랑 만두 두 개, 유부초밥. 맛있긴 한데 불었어요. 많이 아쉽다. 다 먹었습니다. 맛은 있는데 여기까지. 공구 번인데 저거? 공구 번 왔다 왔다. 공구 번. 안녕하세요.
문화회관 중앙역 오 호선입니다.
머리가 머리가 좀 이상하죠? 네, 죄송합니다. 쓸게요. 어, 너무 여유 있고 좋은데? 이제 내려야 됩니다. 수고하세요. 으차! 아, 여기 잠깐 들어가 있어야겠네요. 한 오 분에서 육 분 걸린다고 해요. 여기 들어오면 주변 사생활을 다 할 수 있어요. 엄청 고민하십니다. 지금 무엇을 드실지. 김치찌개 너무 궁금하네요. 메뉴를 정해주세요. 갑자기 이십사 분으로 바뀌었어요. 우버를 타야겠습니다. 저녁 식사 메뉴를 아주머니께서 골라주지 않으셔가지고 계속 그거 찍다가 놓친 것 같거든요. 진짜. 안녕하세요. 양말이 있어요. 누구의 양말일까요? 와, 사람 진짜 많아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도착했습니다. 와, 밖에 기다리는 사람은 아니겠지?
안녕하세요. 어, 분위기 좋다. 완전 달라요, 거기랑. 핸드 브루 커피? 네. 여기서 원두는 여기서 고르나요? 네, 히비스커스 향기. 그러면 코스타리카로 따뜻하게 한 잔 주시겠어요? 음. 우선 여기는 인텔리젠시아랑은 많이 달라요, 분위기가. 뭔가 힙한 느낌? 아, 이거 옥상으로 가나 봐. 아, 여기가 옥상이네. 여기서 그냥 혼자 마셔야겠다, 이따가. <gasps> 여기 괜찮네. 커피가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약간 대접받는 느낌이네. 히비스커스의 향기, 달콤한 과즙, 그리고 백차의 부드러운 여운스. 요 정도. 따라 마시는 게 있어. 이게 또 맛이 또 다르거든요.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습니다, 아주. 이거를 주거든요, 대부분. 이걸 보면서 맛을 느끼면 조금 더 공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히비스커스의 향기, 히비스커스를 찾아가는 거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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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커피, 보통 커피 같은 경우는 끝맛이 걸리는 느낌이 있는데 그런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약간 화한 느낌도 살짝 있거든요. 박하? 인텔, 인텔리젠시아, 인터스텔라가 아니죠. <laughs> 인텔리젠시아가 조금 더 농도가 짙었던 것 같고, 왜냐면 에스프레소잖아요, 아무래도. 드립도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그것보다는 조금 더 어, watering한 것 같아요. 얘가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화한 느낌이 살짝 있어요. 여기가 문이 열려요. 여기, 여기 문인데 여기도 밖으로 나갈 수 있다. 그리고 사람도 이렇게 보면서 먹을 수 있다. 옥상입니다. 좋은데? 음.
아무도 없어. 너무 좋아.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이것도. 근데 인터스텔라, 아니, 아니, 인텔리젠시아. 어, 진짜 맛있었어. 자, 이렇게 해서 인텔리젠시아와 푸그렌을 뭐 비교까지는 아니지만 경험을 크리스마스 날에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여유가 있으실 때 집에 계시지 마시고 꼭 약속을 잡아야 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혼자 오면 또 자리가 항상 있습니다. 여기도 어 제가 혼자가 아니었으면 기다려야 됐을 거예요. 짧은 여행이라고 생각하시고 본인이 좋아하는 장소를 찾아다녀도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늘 컨텐츠를 찍어봤습니다. 인텔리젠시아와 푸그렌 너무 인상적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육 번 타는 곳 여긴가 봐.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끝이 나네요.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